안녕하세요. 뿌링입니다. 짜잔, 이게 뭘까요? 짜자잔. 짜잔, 꽃슬라임 랜덤박스가 드디어 왔어요. 이건 럭키박스가 걸리면은 슬라임 여섯 개, 그 다음에 그냥 랜덤박스가 걸리면 네 개인데 여기 랜덤박스라고 돼 있어서 제 생각엔 네 개 같아요. 만 구천구백 원에 구매한 걸로 기억하고요. 네, 일단 이 슬라임 만지기 위해선 손을 닦고 와야 되겠죠. 네, 손 닦고 모으도록 하겠습니다. 큐! 아, 너무 좋아! 네, 손을 닦고 왔습니다. 예쁘죠? <laughs> 네, 일단 열어봐야 되는데요. 자, 일단 자르기 위해서 제가 자르는 물건 도구를 가져올게요. 큐! <laughs> 지금 너무 신나요. 제가 이거를 일요일인가 월요일인가 시켰는데 수요일날 왔어요. 그래서 제가 학교 끝나고, 학교 끝나고가 아니라 뭐지? 어디 학원 끝나고 지금 집에 와서 보니까 문 앞에 택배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봤더니 요호호. 과연 슬라임은 몇 개일까요? 우와, 꽃슬라임입니다. 총 하나, 둘, 아, 아쉽지만 네 개가 왔고요. 그래도 우와, 여기 주의사항이랑 activator 이렇게 이런 게 있는데 일단 봉지는 네 덩어리가 왔습니다. 짜잔, 이렇게 예쁜 이런 거 다 보내주셨고요. 자, 보면은 짜잔, 딸기 마이쮸랑 망고, 레몬 같은 마이쮸, 그 다음에 짜잔, 오리가 그려져 있는 activator입니다. 너무 귀엽죠? 그리고 여기 주의사항이 붙어있는데요. 뭐 십사 세 미만은 사용이, 십사 세 이상만 사용 가능하다 뭐 이런 거 되는데 이 스티커인가요? 자, 자, 여기에다가 다 담고 이제 슬라임 덩어리들을 보러 가시죠. 짜잔! 일단 얘는 폼인데요. 뭐 이런 것들이 들어있는데 한번 열어볼게요. 헐, 이게 마감을 완전, 아, 여기 위에는 예쁘게 꽃슬라임이라고 써있어요. 짜잔, 이렇게 돼있고 여기는 이렇게 여러가지 구슬과 이런 폼들이 들어있습니다. 만져볼게요.
일단 상당히 차갑고요. 폼들도 들어있습니다. 안 보이네요. 네, 이게 통이 어렵네요. 일단 이만큼만 꺼낼게요. 반짝이랑 글리터도 좀 들어있네요. 네, 지금 역광이라서 죄송합니다. 근데 초점은 잘 맞아요. 머리카락이 안 돼! 머리카락 안 돼! 나와! 잠시만요. 살짝 끈적거리는데 보통 슬라임은 이게 정상이겠죠? 와, 느낌. 와, 제가 만드는 것보다 진짜 훨배 잘 만들어요. 와, 제가 이걸 어떻게 꺼냈을까요? 들어가지가 않아. 이게, 이게 보니까 투명 그 클리어 슬라임에다가 뭐 토핑 놓은 거 그런 건 없습니다. 완전 꽉 차게 주셨어요. 와, 진짜 감사합니다. 아, 지금 형태가 <laughs> 자, 두 번째는 자, 여기 보면은 뭐지? 뭐 피피알인가? 이런 것도 있고 얘는 파츠 없는데요? 이 이름이 이름은 예, 그러고 보니까 슬라임 이름이 없네요. 자, 그럼 이 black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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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슬라임을 만 마지막에 만지고요. 지금 이 노랑이, 저 노란색 <gasps> 와, 얘는 이거인데요. 예뻐 보여요. 그라데이션. 아, 짱 예뻐 얘. 아, 박스 테이프로 완전 개구리알인가봐요. 아, 이거 클리어 슬라임 맞네요? 와, 대박이다. 예뻐요. 개구리알을 이렇게 예쁘게 넣어서 주셨습니다. 근데 개구리알이라고 하기보다는 좀 딱딱해요. 꽃슬라임님 센스가 매력입니다. 지금 이게 너무 쫀득거려서 이거 조금만 열어줄게요. 이것도 꽉 담아주셨어요. 이거 에이포 알갱인가요? 이거 알갱이 뭔지 알을 알 수 있으면은 아시면은 얘기해주세요. activator를 한 방울 정도 넣어야 될 것 같습니다. 귀여운 오리 아가씨. 바닥에 뿌려줬다. 역시 activator를 넣으면은 슬라임이 좀 이렇게 하얘져요. 와, 완전 기다리. 안 돼! 요린 고수. 벌써 팔 분입니다. 네, 그러면은 이 편에서 볼까요? 오, 투명 슬라임. 여기 글리터도 좀 들어있네요. 그럼 이 편에서 봅시다. 빠이!